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제자르입니다. 손흥민 선수의 모든 소식 전해드리는 이제는 10만 유튜버 제자르의 오늘 세 번째 영상이 되겠습니다. 이번 주 금요일 새벽 2시 45분이라고 할 수 있겠죠. 토트넘이 마지막 우승컵을 들 수 있는, 손흥민 선수가 우승컵을 들 수 있는 마지막 대회 유로파리그 16강 경기가 있습니다. 그 중요한 경기가 있는 상황에서 로메로가 현재 엄청나게 비난을 받고 있는 상황입니다. 왜냐고요? 어제 아르헨티나 국가대표 명단 멤버가 공개가 되었는데 정말 어이가 없는 선수 한 명이 들어가 있었습니다. 그건 바로 로메로였습니다. 로메로는 지금 2024년 12월 달부터인가 첼시 경기 이후에 아주 못 나오고 있는 상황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근데 보통 이런 경우가 있나요? 클럽에서 경기를 뛰지 못하고 있는데 그런 선수를 국가대표에서 콜업을 한 적은 없다고 할 수가 있거든요. 근데 이번에 로메로는 토트넘에서 두 달이나 경기를 뛰지 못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아르헨티나 국가대표 멤버로 콜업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토트넘의 골드 기자가 이례적으로 로메로를 맹 비난하면서 쌍욕을 박았다라고 할 수 있는 상황이 연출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로메로는 토트넘에서 부주장이라고 할 수 있잖아요. 손흥민 선수와 리더십과 비교가 되면서 로메로가 더 욕을 먹고 있는 상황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 관련 소식들 바로 알아볼까요? 골드 기자가 로메로를 비난했다라는 소식은 풋볼 런던을 통해서 전해졌습니다. 로메로가 익숙하게 느껴질 아르헨티나의 결정이라는 제목의 기사였습니다. 내용을 살펴보면 토트넘의 수비수 로메로가 최근 부상에서 복귀함과 동시에 아르헨티나 국가대표팀에 소집된 것은 익숙하면서도 불행히도 우연처럼 느껴질 만한 상황일 것이다. 26세의 로메로는 이번 시즌 엔제 감독 체제하에 출전 기회를 많이 얻지 못했다. 로메로는 프리미어리그 12경기 총 1118분, 유로파리그 1경기, 그리고 카라바오컵 1경기에 출전하는 것에 그쳤다. 토트넘의 부주장인 로메로는 지난 11월 발가락 부상을 당했는데 다음 달 첼시전에 복귀했는데 경기 시작 15분 만에 허벅지 부상을 입었다. 엔제 감독의 표현에 따르면 로메로의 부상은 천천히 회복되는 유형이었고 그는 한동안 경기에 나서지 못했다. 근데 이제 로메로는 마침내 두 번째 복귀를 앞두고 있는데 앞으로 있을 알크마르, 본머스, 풀럼과 경기 중 최소한 몇 경기는 출정할 것으로 예상이 된다 하면서 로메로가 부상으로 오래 아웃되어 있음에도 불구하고 갑자기 아르헨티나 국가대표로 소집이 되었다라고 이제 골드 기자는 비꼬고 있습니다. 계속 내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로메로가 아직 토트넘에서 공식 경기에 복귀하기 전에 로메로는 이미 우루과이와 브라질과의 월드컵 예선 경기를 위한 아르헨티나 대표팀 예비 명단에 포함이 되었다. 로메로는 전 토트넘의 동료였던 후안 포이스, 지오바니 로셀소와 함께 명단에 이름을 올렸다. 로메로가 언제 대표팀에 소집될지는 본인이 통제할 수 없는 부분이다. 명단에 포함되었다는 사실 자체가 로메로가 곧 토트넘에서도 출전할 수 있을 정도로 회복되었음을 보여준다. 하지만 그의 복귀 시점이 월드컵 예선 일정과 맞물린 것은 일부 토트넘 팬들의 비난의 눈길을 피하지 못할 것이다. 비난을 하는 팬들 중에 상당수는 옳든 그르든 로메로가 클럽보다 국가대표 경기에 더 자주 출전하는 경향을 보여왔다고 오랫동안 느껴왔다. 트랜스퍼 마르크트는 로메로는 이번 시즌 113일 동안 29경기에 결장했지만 대표팀 일정과의 간격 덕분에 이번 시즌 있었던 4번의 A매치 기간에는 모두 소집될 수 있었다. 다만 로메로는 10월과 11월 두 차례 소집돼 두 번째 경기에는 출전하지 않았는데 한 번은 둘째 아이의 탄생으로 인해서 결장한 로메로였다. 여름에 열리는 코파 아메리카까지 포함하면 로메로는 지난해 6월 이후 아르헨티나 대표팀에서 10경기 출전했다. 로메로는 같은 기간 동안 토트넘에서 출전한 공식 경기 14경기와 거의 비슷한 수치다. 2021년 토트넘에 합류한 이후 로메로는 토트넘에서 총 112경기를 소화했는데 트랜스퍼 마르크트에 따르면 부상으로 60경기에 못 나왔고 징계로 6경기 결장했다. 강한 투지로 유명한 이 로메로는 자신이 토트넘을 위해 100% 헌신하지 않는다거나 국가대표팀을 더 우선시한다는 의혹에 대해서 항상 분노를 표현해왔다. 로메로는 2023년 인터뷰에서 다음과 같이 말한 적이 있었다. 그렇게 오랫동안 말하는 사람들은 분명 저를 잘 모르는 사람입니다. 저는 앞으로도 오랫동안 토트넘과 계약이 되어 있는데 언제나 최선을 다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물론 지난 시즌 모든 것이 항상 잘 풀린 것은 아니었는데요. 그 점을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경기력이 좋지 않을 때는 가장 먼저 책임을 제가 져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앞서 말했듯이 저는 모든 비판을 받아들일 것입니다. 하지만 언제나 경기장에서 모든 것을 쏟아붓고 있는데요. 팬들과 클럽 그리고 저를 믿어주는 모든 사람들에게 보답하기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이번 시즌에 좋은 활약을 펼쳐서 클럽이 가능한 높은 위치에 올라갈 수 있도록 돕겠습니다.
만약 제가 토트넘에 대해서 아르헨티나 대표팀과 같은 열정을 보여주지 않는다면 저는 당연히 이 클럽을 떠날 것을 고민했을 겁니다. 분명히 지난 시즌에 저는 만족스러운 결과를 만들어내지 못했는데 앞에 말했듯이 제가 가장 먼저 책임을 져야 합니다. 최고의 시즌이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이번 시즌을 앞두고 다른 클럽들로부터 이적 제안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저는 거절했습니다. 저는 이곳 토트넘에서 제 최고의 전성기를 보내고 싶기 때문이었습니다. 저는 프리미어 리그가 좋고 토트넘이 정말 좋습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토트넘에서 오랫동안 뛰고 싶습니다. 라고 로메로가 일단 내가 토트넘에서 열심히 안 뛰는 거 아니야? 나 토트넘에서 오랫동안 뛰고 싶어. 나 영국 좋아. 라고 말했다고 합니다. 여기는 뭐 연장선상이니 뭐 제가 삭제하고 이제 마지막 요 부분이 의미심장했는데요. 토트넘과 팬들은 로메로가 국가대표 소집 전까지 최대한 많은 경기에 출전하기를 기대하고 있다. 로메로가 시즌 남은 기간 동안 중요한 영향을 미쳐서 팀이 유로파리그 우승 도전에 힘을 보태주기를 바라고 있다. 하면서 이제 골드 기자는요, 로메로가 일단은 국가대표에서는 열심히 하고 토트넘에서는 열심히 하지 않는다는 의혹이 있는데 그게 아니라고 해명한 인터뷰를 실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마지막 이 부분에 로메로가 제발 아르헨티나 국대 가기 전에 토트넘에서 좋은 경기력을 보여줘야 된다 하면서 로메로를 압박하고 로메로를 비난하는 골드 기자였습니다. 와, 제가 로메로가 태업한다고 이전에 많은 영상을 통해서 소개해드렸는데 이제 골드 기자 역시 이렇게 토트넘에서 경기를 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로메로가 아르헨티나 국대 명단에 들어가자 로메로를 압박하며 비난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이런 소식이 전해지자 토트넘 현지 팬들은 분노하는 반응을 보였는데 관련 반응 바로 알아볼까요? 로메로 혼자 국가대표 갔다 오는 게 아니죠. 손흥민 선수는 더 멀리 갔다 오거든요. 그런 소식이 전해지자 이제 토트넘 현지 팬들은 분노하고 말았습니다. 로메로가 이번 A매치 경기 중에 부상을 당하는 모습을 지켜보고 싶습니다. 하면서 로메로 꺼져라, 부상당해라 라고 아주 격하게 반응하는 팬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다른 팬들의 반응을 보면 로메로가 이번 주 목요일 유로파 리그 경기에 나올지 지켜봅시다. 이럴 줄 알았다고. 토트넘에서는 안 뛰지만 아르헨티나 국가대표는 갈 줄 알았어. 로메로 너 목요일에 제대로 된 경기력을 보여줘야 될 거야. 하면서 아니 갑자기 안 뛰다가 아르헨티나 국가대표팀에 소집이 되자 너 이렇게 아르헨티나 국가대표 가고 싶으면 이번 경기에서 미친 경기력을 보여줘라 라고 압박하는 팬도 있었습니다. 반응 재밌죠? 계속 반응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소식은 아무리 로메로 팬이라도 짜증나는 소식이군요. 라면서 나는 로메로 팬인데 이건 아니잖아 라고 맹 비난하는 팬도 있었고, 로메로 이 녀석은 올해 내내 토트넘 경기에는 없었지만 우리는 로메로가 아르헨티나를 위해 뛰는 것을 기쁘게 생각하고 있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라면서 얘는 우리한테 돈을 받지만 이제 아르헨티나 국가대표팀에만 충성을 다한다 라면서 비꼬는 팬도 있었습니다. 그냥 로메로를 팔아버립시다. 그냥 로메로를 좋은 가격을 받고 내보냅시다. 라면서 로메로 꺼져 라고 반응하는 팬도 있었고, 로메로가 무슨 일을 하는지 아는 사람이 있으면 누구나 깜짝 놀랐을 겁니다. 저는 로메로가 이렇게 국대 갈 줄 알았습니다. 하면서 부상이었는데 아르헨티나 국가대표팀은 무조건 갈 줄 알았다 라고 반응하는 팬도 있었고, 아, 이 문제로 인해서 팬들이 당황하고 있는데 정말 창피한 일입니다. 라면서 로메로 한심하다 라면서 토트넘 현지 팬들은 로메로에 대해서 분노를 터뜨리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와, 로메로 정말 어이가 없다고 할 수가 있겠는데요. 근데 로메로는 토트넘의 부주장입니다. 그러니까 로메로는 현재 토트넘에서 날로 먹고 있다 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반면에 손흥민 선수는 어떤 모습을 보여주었나요? 손흥민 선수는 로메로가 없는 상황에서 수많은 어린 선수들을 챙겨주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마이키 무어는 최근 손흥민에 대해서 다음과 같이 언급했는데요. 평소 존경하는 마음을 표현해 오던 마이키 무어는 손흥민이 정말 잘 도와줬다, 너무 고맙다 라면서 손흥민 덕분에 좋은 활약을 할 수 있었다고 말하는 마이키 무어였습니다. 이렇게 무어를 챙기는 손흥민 선수였고, 그리고 제가 아마 주말에 소식 전해드렸을 텐데 토트넘에서 손흥민이 전담으로 마킹해서 챙겨주고 있는 그레이는 다음과 같이 말했습니다. 손흥민은 확실히 월드 클래스 선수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 한 인간으로서도 그렇고 제가 만난 사람들 중에서 가장 좋은 사람 중에 한 명입니다. 제가 토트넘에 입단했을 때 매일 함께 앉아서 아침 식사를 같이 해주면서 제가 토트넘에 적응할 수 있도록 도와주었습니다. 하면서 아치 그레이도 손흥민 선수를 찬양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확실히 로메로의 리더십과는 차원이 다른 손흥민 선수의 리더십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아니 지금 로메로 너 지금 뭐 했냐고, 마이키 무어랑 왜 그레이 안 챙겨줬냐고 이렇게 말할 수가 있겠고, 또 손흥민 선수는 토트넘 비하인드 영상에서 엄청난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손흥민 선수의 절친 벤 데이비스가 이제 손흥민 선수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이제 경기가 시작되기 전에, 후반전이 시작되기 전에 이제 손흥민 선수를 기다리는 벤 데이비스였는데요. 그리고 손흥민 선수를 불러서 이렇게 같이 손흥민 선수와 선수단을 향해서 다가가는 벤 데이비스라고 할 수가 있었는데, 벤 데이비스는 이렇게 선수들에게 손흥민 네가 뭐라고 말 좀 해줘 라면서 손흥민에게 충성스러워하는 모습도 보여주었고, 그리고 손흥민 선수가 팀에서 얼마나 영향력이 있는지를 보여주었습니다. 그만큼 손흥민 선수의 코멘트를 기다리고 있는 선수단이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후의 장면에서 손흥민 선수는 베리발에게 이렇게 여러 가지 이야기를 해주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베리발을 챙겨주면서 베리발의 멘탈을 챙겨주는 손흥민 선수라고 할 수가 있었는데, 와, 로메로가 누워서 아무것도 안 할 때 손흥민 선수는 이렇게 어린 선수들 그리고 팀을 챙겨주고 있던 것이었습니다. 로메로와 참 엄청나게 비교가 된다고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이제 토트넘 현지에서는 로메로의 리더십에서 비난을 하고 손흥민의 리더십이 재조명 받고 있다고 할 수가 있겠는데, 와, 로메로 이 녀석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일단 엔제 감독의 기자회견이 있어야 알겠지만 아직 알크마르와 경기에 나올지 안 나올지 모르겠는데요. 일단 제발 로메로가 정신 차려서 유로파 리그에서 목숨 걸고 뛰면서 손흥민 선수의 우승을 도와주기를 기원하면서 이번 영상 마치겠습니다. 제자르의 영상 놓치지 않도록 알림 설정해 주실 것을 부탁드리며 영상 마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댓글은 사랑입니다. 감사합니다.